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. 제가 오늘은요 목걸이 사탕을 가져왔는데 먹방을 해볼 거거든요. 먼저 가위로 여기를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사탕이 되게 느낌이 신기하네요. 좀 이거를 가위로 싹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얀 색깔을 먹어볼게요. 음, 맛있어. 맛있어. 음, 노란 색깔 먹었지, 이번엔 빨간색. 맛이 달달하면서 살짝 음, 당, 당 그런 느낌이? 그런 느낌이라고 설명해야 되나? 그런, 그런 느낌이 나요. 일단 영상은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바이.